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곧 생일이어가지고 생일날 할 수 있는 뭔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오늘 완전 마음에 드는 피부 표현이랑 그리고 이런 뽀용뽀용한 블러셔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수다도 좀 떨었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스킨케어는 다 하고 왔고 바로 피부 화장 해주려고 하는데요. 오늘 쓸 쿠션은 네이밍의 레이어드 핏 쿠션이에요. 이 레이어드 핏 쿠션은 호수가 4개가 있는데 저는 21Y 컬러를 사용해줄 건데 21호한테 딱 자연스럽게 화사해지는 컬러여가지고 너무 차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들뜨지도 않은 딱 적정한 컬러여서 저는 이 컬러를 들고 왔고요. 이렇게 발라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컬러가 완전 자연스럽게 하얘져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 겨울에는 진짜 세미 매트도 너무 건조한 거예요. 피부가 진짜 갈수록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또 너무 글로우는 싫으니까 적당히 글로우 되는 쿠션을 찾고 있었는데 이게 내추럴 글로우라고 해가지고 글로우랑 매트의 장점만 담아가지고 너무 매트하지도 않고 너무 글로우하지도 않은 딱 적절한 그런 정도를 가지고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커버도 자연스럽게 잘 돼가지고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여러 번 발라도 두꺼워지지 않아가지고 수정 화장 할 때도 들뜸 없이 깔끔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써보고 너무 좋아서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진짜 겨울철에 들뜸 없이 건조해지지도 않고 하니까 적당히 글로우가 있어서 요즘에 데일리로 진짜 이 쿠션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피부 타입이 수부지거든요. 제가 이런 코 쪽에 유분이 많고 나머지는 되게 건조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수부지 분들한테 되게 적합한 쿠션이에요. 그리고 색깔도 보시면 완전 자연스럽게 하얘져가지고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마저 다 바르고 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피부 화장을 다 해주고 왔어요. 약간 자연스러운 광이 생기지 않았나요? 저는 요즘에는 이렇게 좀 광이 있어야 더 얼굴이 이뻐 보이더라고요. 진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파데 말고 쿠션을 쓰는 이유가 빨리 피부 표현을 하고 싶어서인데 이것도 진짜 막 발라도 쉽게 두꺼워지지 않고 들뜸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손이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이거 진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네이밍 쿠션이 3주년 기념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첨부해드릴 테니까 거기서 한번 참고하셔서 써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 화장은 이렇게 해줬고 이제 나머지 화장을 하면서 수다를 떨어볼게요. 그럼 파우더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도 빨리 후다닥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섀도우를 해볼게요. 여러분 2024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새해가 되면 바로 생일이 오거든요. 1월생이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생일날 이뻐 보일 수 있는 그리고 사진 잘 나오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새해 목표 같은 것도 정하셨나요? 저는 우선 건강? 건강이 제일인 것 같아요. 작년에 좀 짜잘짜잘하게 많이 아팠던 것 같아서 진짜 아플 때마다 약간 몸이 상하는 게 느껴져요, 이제. 그래가지고 원래도 그렇게 몸이 건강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진짜 건강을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이제 20살이 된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구독자분 중에 20살 된 분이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DPR 라이브 노래를 추천했었는데 그 곡이 19금이어서 못 들었었대요. 그때는 미성년자여서. 근데 이제 들을 수 있다고 DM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뭔가 너무 귀여웠어요. 그래서 여러분 20살은 놀으세요. 많이 놀으세요. 저도 많이 놀았거든요. 20살 때는 진짜 많이 놀고 그 다음부터만 열심히 살면 돼요. 그때부터는 진짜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건강을 잘 못 챙겨서 이렇게 몸이 많이 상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꼭 건강하셔야 돼요. 저도 물론 완전 올해는 건강 관리를 완전 잘할 거고 운동을 했었다가 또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다시 할 거예요. 그래서 건강이 1순위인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유튜브를 진짜 열심히 하기. 올해는 그래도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하고 싶어요. 그리고 쉐딩을 해줄게요. 쉐딩. 그리고 제 유튜브가 버니즈 컨텐츠로 많이 떴잖아요. 제가 작년에는 좀 뉴진스를 열심히 보러 다니려고 하고 보러 다니고 그랬는데 보러 다니는 거는 이제 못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들기도 하고 제 현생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잘 못할 것 같고 그냥 포닝으로나 빨리 컴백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컴백을 하면 좀 더 갑자기 아, 야, 열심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지금 안 해가지고 뭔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그냥 영상 나오면은 다 보고 혼자 좋아하고 이렇긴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버니즈 컨텐츠보다는 저에 대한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좀 열심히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해볼게요. 이렇게 쉐딩 다 해줬고요. 그다음에 애교살. 그리고 나머지는 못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졸업 전시도 해가지고 이제 진짜 졸업인데 아직 딱히 막 이게 하고 싶어 이런 생각이 없어서 원래 다들 졸업하고 난 직후에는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천천히 알아가 볼 생각입니다. 뭘 해야 될지. 그래서 얼마 전에 졸업 전시를 했는데 구독자분도 와주시고 생각보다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선물 준 사람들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애교살을 다 그려줬고요. 그다음에 애교살 그림자. 근데 저 이 애교살 그림자를 진짜 잘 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저는 애교살 그림자를 진짜 못 만드는 것 같아요. 뭐 언젠간 늘겠죠. 요즘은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 그냥 살자 약간 이런 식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제 마인드는 괜찮은데 뭔가 좀 게을러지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에. 그래서 제가 원래 J였는데 P로 변한 것 같아요. 그냥 계획 틀어줘도 엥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안 되면 다르게 하면 되지. 다른 거 하면 되지. 약간 이런 식이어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뭐 좋고 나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냥 내 생각이 그런 거지. 그죠? 이렇게 그림자 자연스럽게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볼 거거든요. 블러셔도 이제 네이밍의 플러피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해줄 건데요. 이것도 색상이 엄청 많거든요. 이게 입자가 되게 고와요. 그래서 저는 크림 타입 블러셔보다는 파우더 타입 블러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그게 되게 뽀용뽀용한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니까 피부도 더 좋아 보이고 이래가지고 그런 블러셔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게 진짜 발색이 완전 진하게 되지도 않고 완전 맑게 돼가지고 진한 색보다는 좀 채도가 적은 색상을 좋아하는데 딱이에요. 이 색상이 진짜 딱이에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썼는데 진짜 이뻐요. 이거는 야미라는 색상이고 딸기 우유빛 보이시죠? 완전 딸기 우유빛이고 이거는 보시면 헤일로라는 색상인데 이거보다는 완전 차분하잖아요. 차분한 약간 로즈 핑크 같은 색인데 이렇게 두 개를 바르면 진짜 완전 이뻐요. 그냥. 그래서 지금 바로 발라볼게요. 이걸 먼저 해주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줘요. 그러면 완전 뽀용뽀용. 완전 이쁘죠? 이렇게 이뻐. 완전 뽀용뽀용하게 발색되고 완전 수채화처럼 완전 이쁘게 발색되죠? 그래서 이거를 요즘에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코에도 해주고요. 반대편에도. 완전 뽀용뽀용 그 자체. 그리고 여기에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어서 약간 유분도 잡아주고 뭔가 피부도 더 이뻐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 이게 진짜 이뻐요. 너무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블러셔도 해줬고요. 그리고 립. 제가 립 라이너를 최근에 샀거든요. 이렇게 립 라이너로 끝을 먼저 그려줄게요. 그리고 오버립으로 립을 발라주고요. 안쪽에는 여기 네이밍의 듀이 글래스 립 틴트라는 촉촉 립이 있거든요. 저는 퍼스널 컬러가 봄 라이트여가지고 리플이라는 뭔가 차분한 코랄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발라줄게요. 이거를 안쪽에 차분한데 너무 차분하지 않은 좀 밝은 코랄 색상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뻐요. 요즘에 이것도 완전 잘 쓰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속눈썹도 붙이고 아이라인도 빨리 해주고 올게요. 딸기.
여러분 이렇게 속눈썹 붙이고 아이라인까지 다 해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괜찮나요? 조명은 좀 불 끄는 게 나은 것 같아서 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네이밍 쿠션 지금 프로모션 중이어가지고 네이밍 공식몰에서 최대 50%를 할인하고 있고 무료 배송까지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사보셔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